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본문을 통하여 납작 엎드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을 보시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팔복에 대한 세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온유라는 사전적인 의미를 생각해 보면요, 온유라는 한자는요, 따뜻할 온, 그 다음에 부드러울 유입니다. 그래서 뜻은, 뜻을 보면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면 마음이 부드러운 사람이라고 뜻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사람의 마음이 부드러운지 아니 부드러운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어떤 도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므로 우리는 직접적으로 그 마음의 상태를 확인할 수는 없는 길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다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도 사실 정확하진 않습니다. 뭐냐? 바로 말입니다. 상대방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의 태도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말을 적게 한다라고 또한 말을 작은 목소리를 한다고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온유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면 말을 적게 한다라든지 또는 말소리를 작게 한다라든지 자기 의견을 고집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런 사람을 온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말을 적게 하고 말소리를 작게 하고 또는 자기 의견을 고집하지 않으면 이러한 사람은 모두 온유한 사람이 되는 걸까요? 여러분, 상황과 위치에 따라 우리의 말의 말투는 달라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강한 사람 앞에서 약해지고 약한 사람 앞에서 강해지는 법입니다. 내 앞에 나보다 강한 사람이 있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을까요? 하고 싶은 말과 행동을 억지로 참습니다. 그렇다면 그 강한 사람 앞에서 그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또 약한 사람이 자기보다 힘이 없는 사람 앞에 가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자신의 뜻대로 말하고 행동하면 그 사람은 온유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 자가 아니라고 말하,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온유함이라는 것은 말로써 그 사람의 말의 말투나 말의 억양을 통하여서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는 모두가 온유합니다. 여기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것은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는 상황을 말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먹을 수 있고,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게임하고 싶으면 게임하고, 쇼핑하고 싶으면 쇼핑한다라면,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때라면 그 사람은 온유해집니다. 화낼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언제 그 사람의 진짜 성격을 알 수 있을까요? 온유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것은 성경에서 사용된 온유라는 단어, 단어의 뜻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의 진정한 뜻을 알아야만이 온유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이 온유의 단어를 바로 이해해야 됩니다. 히브리어로 온유는 아나부라는 뜻입니다. 가난한 사람, 고통받는 사람, 겸손한 사람, 온순한 사람, 온화한 사람, 이게 바로 아나부라는 뜻입니다. 이 아나부의 어원은요, 아나라는 말이 있는데 이 아나라는 뜻이 고통스럽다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이 말에서 온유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근을 따져놓고 보면 고통스럽다, 환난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이란 단어가 온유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을 당한다는 말과 온유가 연결되어 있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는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말없이 조용히 앉아있는데 그 사람이 마음이 부드러운지 사나운 사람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언제 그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고통이 생기면 온유한 사람은 온유한 반응을 하게 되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자신의 성격에 대한 반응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이 일어나는 현장에서 그 사람이 진짜 온유한 사람인지 불같은 성격을 가진 사람인지 진짜 성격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온유라는 단어를 연구하면요, 아나부에서 이 아자라는 첫 글자는 <clears throat> 히브리어로 이 아인이라는 것입니다. 아인. 그런데 이 의미를 보면요, 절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하다. 우리 한국 사람이 절 어떻게 합니까? 큰 절을 하는 것을 땅에 엎드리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절은요, 인사의 한 종류입니다. 인사는요, 악수를 한다라든지 고개를 숙이는 인사를 하게 되죠. 그리고 존중과 공경의 의미로 인한 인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말한 절입니다.
절은 엎드려 인사하는 겁니다. 고개를 숙이는 것뿐만 아니라 첫 번째 무릎을 땅에 대고요. 두 번째 허리를 숙이고요. 세 번째 가슴을 땅에 대는 것. 즉 납작 엎드리다. 이것이 바로 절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엎드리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요. 배가 아래로 향하게 하여 몸 전체를 바닥에 대다. 이것이 바로 엎드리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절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온유라는 단어는 말을 많이 하지 않는 사람이기나 또는 말소리가 작은 사람이 아니라 온유는 자신의 뜻을, 자신의 의지를 굴복시키고 누군가의 뜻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행위가 온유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군가라면 그 누군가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자신보다 힘 있는 사람일까요? 부모님일까요? 선생님일까요? 물론 상황에 따라 자신보다 힘 있는 사람들 앞에서는 자신의 의지를 버리고 납작 엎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두고 보자입니다. 내가 힘만 있으면 내가 이 모든 모멸감을 너에게 갚으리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두고 보자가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온유의 성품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온유라는 의미는요, 그러므로 온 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납작 엎드리는 사람. 누구에게요? 온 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납작 엎드리는 사람. 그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어 설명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온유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사용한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에 대한 평가를 할 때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니라. 쉬운 말 성경으로 보면요, 모세로 말하자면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위대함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세운 계획이 무엇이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온 땅을 통치하시는 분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왕들을 세우시고 세계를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모세는 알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자연 만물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손길대로 운행되고 있다는 것을 모세는 알았습니다. 모세는 그뿐만 아니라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인 걸 알았습니다. 자신이 경험하지도 않았던, 하지만 생생히 창조 현장을 마치 옆에서 보는 것처럼 기록한 것이 창세기 아닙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천지 창조의 시작부터 모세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시고 위대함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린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표현했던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한 것은 모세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알았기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들보다 하나님 앞에 가장 많이 엎드린 사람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납작 엎드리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뜻을 모두 다 내려놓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통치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태도가 납작 엎드림입니다. 이러한 엎드림의 태도를 가진 사람이 하나님께 대하여 반항하는 말을 할까요? 화를 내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겠습니까? 여러분, 화를 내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은요, 내 뜻대로 일이 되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면 화내지 않습니다. 짜증낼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인생을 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원망과 불평과 짜증냄이 나타나는 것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일이 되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사실을 정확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 하나님께 징계를 받게 됩니까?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한 징계를 받았던 공통점. 그것은 바로 원망과 불평의 결과였습니다. 원망과 불평의 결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역하고 원망하거나 불평하면 언제든 징계를 하십니다. 대표적인 징계가 바로 가데스 바나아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열두 명을 파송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탐꾼들이 돌아와 그 가나안 땅에 대한 보고를 하게 되죠. 그 보고의 내용 가운데 열 명의 정탐꾼이 마지막 보고를 이렇게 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내용은요, 불신과 원망입니다. 이 불신과 원망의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민수기 십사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어찌하여 우리가 우리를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이스라엘의 불신과 불평은 끝내 하나님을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다시 애굽 땅, 노예 시기로 돌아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불평과 원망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귀에 들리는 그대로 하, 귀에 들리는 그대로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원망과 불평의 결과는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내가 맹세하여 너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서 땅에 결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로 자신들이 불평했던 그 말 그대로 광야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알았다라면 매 순간마다 자신의 뜻대로 원망하지 않았을 터인데 하나님의 위대함과 하나님의 권능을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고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채 원망과 불평으로 인하여 그들은 끝내 죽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온 땅을 통치하시고 지금 나의 인생을 통치하고 있음을 믿고 확신한다라면 고개를 뻣뻣이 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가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라고 평가하실 때도 커다란 사건의 결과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바로 미리암과 아론이 자기의 의를 내세우고 하나님께 도전한 것입니다. 자기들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지도자, 리더라고 말한 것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미리암과 아론은 하나님 앞에 따진 것입니다. 하나님, 모세만 지도자입니까? 우리도 지도자 아닙니까? 그들은 고개를 뻣뻣이 들었던 것입니다. 결국 미리암은 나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미리암과 아론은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께 납작 엎드리지 못하고 자신이 했던 그동안의 업적을 자랑삼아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들고 선 것입니다. 물론 미리암과 아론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자입니다. 미리암은 여선지자 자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기도 하였고요.
아론은요, 대제사장으로서 우림과 둠밈을 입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됐으며 모세와 더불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직접적으로 거룩한 사역에 동참한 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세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권위, 즉 중보자로서의 자격을 주어지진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리암과 아론의 불평은 결국 하나님의 뜻과 결정에 대한 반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뜻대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모세는 순종하였습니다. 모세의 온유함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납작 엎드리는 순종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신약성경에서 가장 온유함의 대표적인 인물, 납작 엎드림의 대표적인 인물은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주님께서도 하나님의 주권 앞에 엎드리신 분입니다. 나는 온유하다. 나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존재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사역은 주님 자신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주님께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납작 엎드리는 순종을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지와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자신은 나는 온유한 자이다 라고 말하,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하는 온유라는 것은 말을 작게 하거나 말을 적게 하는 사람이 온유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흘러가는 대로 가면 가고 멈추면 멈추는 인생이 의지가 없어서 끌려가는 인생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물론 우유부단한 성격으로 결단력이 없는 사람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한 사람은 말 그대로 흘러가면 흘러가는 대로, 가고 가면 멈추는, 멈추면 멈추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지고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게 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의 현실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온유한 사람이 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현재 여러분의 상황에서 온유함을 훈련하셔야 됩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자신의 마음을 훈련했습니다. 광야에서 자신의 마음을 절제하는 훈련했습니다. 광야에서 자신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광야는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뜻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불편한 곳은 광야인 것이죠. 자신의 뜻대로 하지 못하는 광야가 가장 불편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모든 힘과 자신의 모든 경험과 지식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고 의지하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제 아무리 유능한 리더랄지라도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게, 내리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모세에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홍해를 어떻게 모세가 가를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광야 땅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납작 엎드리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했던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림입니다. 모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납작 엎드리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소망했던 것입니다. 비로소 모세는 살아있을 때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납작 엎드린 모세, 온유한 모세, 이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어려움의 환경은 바로 우리가 온유함을 더욱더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내가 이겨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납작 엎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누가 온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린 사람이 온유한 사람입니다. 자신보다 힘 있는 사람에게 엎드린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고 믿고 신뢰하여 납작 엎드린 사람이 온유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납작 엎드림의 태도는 무엇으로 나타나야 할까요? 기도입니다. 자신에게 다가온 위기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자신의 정욕과 원망과 불평을 죽이는 것입니다. 기도는 자신의 뜻을 관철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기도는 나의 욕망을 이루는 시간이 아닙니다. 기도는 나의 정욕과 나의 욕심과 나의 의지를 꺾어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어려운 것입니다.
왜 요즘에 화가 나고 원망과 불평으로 짜증스러운 삶을 사시는 이유를 생각해 보면요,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기도, 즉 납작 엎드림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여러분의 환난과 어려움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엎드려야 될 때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엎드리지 않으면 어려움의 세력 앞에 죽게 됩니다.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에서는 몸을 납작 엎드려야만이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엎드리십시오. 특별히 큰 일을 앞두고 계십니까? 또한 이 모양 저 모양의 어려움이 여러분의 가정에 있습니까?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까? 내일에 대한 근심이 있습니까? 지금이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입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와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납작 엎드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온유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한 신자가 어떻게 사람들 앞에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을 들어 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높이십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가 온유한 사람이 받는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에서 온유함을 훈련하시길 바랍니다. 어려움과 어려운 문제들로 원망과 불평하지 마시고 자신의 의지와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래서 온유함이 우리 가정의 풍성함을 경험하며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고 돌봐주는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